상중의 행동 경계선. 대체 어디까지야? 거울 앞에 서니 낯선 내가 보였다. 2주 동안 제대로 씻지도 빗지도 못한 머리. 장례식장에서 고개 숙이고 조문객 맞이하고 눈물 닦아주고 이제 좀 숨 쉬고 싶었다. 다녀왔어. 미용실에서 돌아온 나를 본 남편의 얼굴이 굳었다.
수험생이 무슨 머리를 하냐?
응? 오랜만에 한 건데.
얼마 줬어?
예쁘다는 말은 없었다. 기분 전환됐냐는 말도 아니었다. 오랜만에 머리하고 왔는데 예쁘다는 소리나 하지. 왜 쓸데없는 소리야? 남편이 돌아섰다.
안 예뻐서 안 한 거야.
다음 날 아침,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다.
어제 그렇게 말한 이유는 상중인데 파마하고 와서 기분이 안 좋았어.
나는 멈췄다. 2주 지났는데.
그래도 상중이잖아.
문득 떠올랐다. 장례식 일주일 뒤 남편은 이발소에 다녀왔었다. 오빠는 그때 머리 자르러 갔잖아.
그건 다르지.
가슴이 답답했다. 나는 감정을 자제하며 차분히 물었다. 대체 언제까지가 상중이야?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다. 나도 장례 내내 있었어. 조문객 밥 차리고 설거지하고 아무 말 없이 버텼어. 시험 미루고 예약 취소하고 내 일정 다 접었어. 남편이 고개를 들었다. 그런데 이제 숨 좀 쉬려고 한 게 오빠 눈엔 그렇게 보여? 남편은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작게 말했다.
미안해, 몰랐어.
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슬픔에도 경계가 있다는 걸. 사람마다 슬픔의 시간이 다르다는 걸. 그걸 이해 못하는 사람 곁에서 나는 또 얼마나 더 상중이어야 할까? 거울 속 나는 여전히 낯설었다.
이 이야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남겨주세요.